아, 안녕하세요. 어, 전 유키입니다. Hi hi. 어, 유키의 천정상 아나한방전 데스매치 지금 시작합니다. 어, <clears throat>
삼, 이, 일. 전투 시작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나 왜 여기서 시작하노?
고통에서 배우거라.
두 명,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아, 주먹은 없나, 이거?
주먹 있어요.
주먹 있다.
응? 오케이, 오케이.
아, 슈발.
아, 그럼, 주방 때릴걸.
나 왜 애들 한 명도 안 보이노?
아, 뭐야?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아,
와, 주먹 진짜 지린다잉. 나 뒤에 주먹 쓴다.
뭔지 모르겠다. 아, 아,
우위를 뺏겼습니다.
아, 일 등 뺏겼어, 슈.
아,
와, 아니 뭐 내 뒤에서 태어나.
적의 승리까지 십오 점 남았습니다.
뭐야, 이십 점, 이십 점. 에,
아, 씨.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 조용히 있어.
두 명 동시 처치.
어, 뭐야, 저, 저, 저,
어, 뭔데 나?
물러서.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나 하나 망전 존나게 뭐한다잉.
어, 뭐야. 깜짝아.
어, 아!
저 있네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뒤에, 뒤에, 유키님 뒤에!
아, 재웠는데! 아!
<laughs> 뒤에.
아, 어부지리.
아, 씨.
아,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아, 이거 일 등 또 뺏기겠다.
아, 럽샷.
아!
어허,
아, 뽀록.
너 뽀로. 어.
개뽀록 오지네. 아, 일 등 뺏겼어.
우위를 뺏겼습니다.
아, 씨, 마피.
아, 씨발.
적의 승리까지 십 점 남았습니다.
아직 그만둘 생각이야.
아! 왜 뒤에 있어?
<laughs>
아, 왜, 어떻게 봤어?
고통에서 배우거라.
아!
뭐야.
아, 신음소리.
손 떼시지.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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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형.
컷!
안 돼, 파피코.
아, 내가 죽일라 했는데.
그 정도로 날 쫓아내서
아!
와, 새벽 뭐야? 새벽 잘해.
저도 잘해요. 아, 슈바.
<laughs>
아, 뒤는, 뒤는 좀 에바지.
아, 오케이.
널
아, 예, 빠삐고 컷.
아, 또 럽샷이야.
아!
유키님 재우고.
간다!
나 우선 도리한테 이기고 있으니까 뭐.
아, 또 필달 당했네.
공격 힐딸 게임. 와, 어떻게 보셨어?
이 정도는 약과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나 보면 재올락했는데.
아, 슈바. 아, 빠피코. 아, 씨.
와, 뭐야.
아, 하고.
나 왜 자꾸 여섯 태어나는지 이유 좀.
아, 유키님, 아, 한 번만요. 아, 아, 이렇게 잘 지었어.
그 정도로 날 쫓아내지.
빠피코 이겼다. 어, 자네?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안돼, 일 등 뺏어야 돼.
사 점 남았습니다.
오케이, 컷.
됐어.
와!
아, 아니, 야, 갈 거면 곱게 가지, 왜 재워?
배웠는데.
아이씨.
뭘 갈 거야, 고개가. 난 남 잘 되는 꼴 못 본다.
아, 진짜.
와, 주먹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나 왜 반응 속도가 이리 느리지?
지
삼 점 남았습니다.
아니.
이 점 남았습니다.
아니, 개 빠르네.
아! 갬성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아, 제발.
널
경기
안 돼! 아, 그래도 도림보다 잘했다.
<laughs>
최고의.
아,
아, 일단 뺏겼어. 아, 야, 나 반치 뺏겼어.
아, 새벽 잘해.
이거 봐. 아, 이거 뭐야?
아, 이거 내가 재워놓은 거. 내가 재워놓은 거. 뭐야, 이거, 이 끝?
끝? 끝?
이게 끝?
끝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끝? 와, 아, 나 있네?
우리, 우리 셋이 다 죽었어.
<laughs>
어, 어, 어,
어,
어,
일단 첫 영상은 이, 이 정도로
내가 방장이야.
자꾸.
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내가 방장이야.
뿅.